원마이크쇼. 와우. 네, 한세영의 사랑이라 말하는 마음의 병 듣고 왔습니다.
네.
파트 2.
16년이 지났지만, 네, 뭐, 아주 여전히 좋지 않습니까?
16년입니까? 대박입니다. 네, 맞습니다. 사실은 파트 1이 더 마음을 때리긴 하는데 그 사비가 예술이었잖아요.
네네. 네, 그렇습니다. 예전에 활동할 때요, 예, 라디오 방송국에서 파트 1과 파트 2를 이제 헷갈리셔가지고 파트 1을 틀었다가 방송사고가 제대로 난 적이 있었습니다.
네. 아, 아, 재밌다.
딱 그 후렴구에 딱 그게 나오자마자 모든 사람들이 <laughs> 서로를 쳐다보면서 아, 이거 어떡하지?
그렇죠.
네. 이 얘기를 좀 모르시는 분들도 계실 테니까, 네, 제 파트 1을 한번 틀어보시면.
에, 에. 그렇죠. 파트 1을 들어보시면 아실 겁니다.
네. <laughs> 네네.
예. 그래서 아까 우리 나쇼님을 소개하다 말았는데, 예.
네, 접니다.
<laughs> 나쇼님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아, 안녕하세요.
<laughs> 네, 반갑습니다.
나쇼입니다. 아, 예. 아, 사실상 이제 한세영 나오고 이제 얘기하고 있을 때 제가 나오면은 노래 듣고 나와야 되는 게 맞는 것 같은데
예. 아, <laughs>
아까, 네.
이상하게 저는 소개를 한 다음에 한세영 노래가 나오니까
그러네요.
네네.
네, 뭔가 저는 <laughs> 약간 저기 붕 떠 있는 느낌이네요.
저희가 이렇습니다.
네.
네.
그래서 아, 네, 저는 나쇼고요.
<laughs> 정식으로 소개 좀 해주십시오. 네.
네, 아, 이 라디오 베테랑들과 함께 이 방송을 하려니까 제가 굉장히 긴장이 많이 되네요. 제가 원래 라디오를 하고 싶어 했기 때문에, 라디오나 팟캐스트를 굉장히 좋아하기 때문에 저도 이제 입으로 터는 걸, 네, 안 되나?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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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괜찮습니다.
아, 괜찮아요.
네.
괜찮습니다.
네.
예, 입으로 터는 걸 굉장히 좋아하기 때문에, 아, 방송 너무 하고 싶었는데 그래도 이제 첫 번째 게스트로 불러주셔가지고, 아, 너무 영광입니다.
네. 네. 네네.
제가, 팟캐스트나 라디오 방송 같은 경우는 이제 첫 방을 제일 많이 듣잖아요.
네. 그렇죠.
이제,
의미 있는
그렇죠.
네.
네, 의미 있는 시간입니다.
시간이네요, 지금.
네, 저는 이제 전문가이기 때문에,
아,
네.
청취자 전문가이기 때문에 첫 방의 중요성을 너무나 잘 알기 때문에 최대한, 저의 개인 신상보다는 재밌는 걸로 일단 뽑아보려고 노력하겠습니다.
네. 그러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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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감사합니다.
네.
아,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준비가 돼 있어, 이미.
네, 준비가 돼 있어요.
그럼요. 아, 그럼요. 첫 방 준비돼 있어야죠.
저희 사실은 이제 그 나시오님의 근황을 미리 좀
네.
네.
들어보고 어떤 얘기를 우리가 나눴으면 좋겠을까 얘기를 했는데, 네.
네네. 네.
그 얘기만 너무 오래 했어요. <laughs> 정작 방송 시작도 안 했는데, 네, 아무래도 저희 방송, 네, 굉장히 오랫동안 하게 될 것
아, 네. 네.
네. 아까 녹음을 눌렀으면 그냥 끝났을 것 같은데.
같습니다. 네.
네. 지금 상황이 이렇게 됐네요. 네.
이게 또 이제 라디오 형태이기 때문에 또 해야 될 말이 있고 안 되는 부분이 있어서, 예, 그래서 일단 그래도 최대한 자유로운 분위기에서
네. 네, 그렇죠.
네.
나시오님의 과거 얘기를 좀 꺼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네, 나시오님 어떤 분이십니까, 과거에?
<laughs> 너무
<laughs> 어쩌다가 힙합 음악에 빠지게 되셨는지.
그렇게까지 가야 되나요? <laughs> 네.
예.
아,
정말 옛날로 가야
예, 그렇죠.
네, 정말
이 얘기
되잖아요.
옛날이네요.
중요하니까.
괜히 그런 얘기를 장세하게 해봐야 제 나이만 들통나기 때문에 <laughs> 지금 이 자리에 와 있는 분들 중엔 제가 그래도 제일 어리니까 이제 예전 마음을 좀 생각해 보면은
<laughs> 네. <laughs> 네.
네, 네. 여기 지금 저로 먼저 십몇 년 나왔잖아요.
네, 네네네네, 그렇죠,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렇죠.
이게 그 정도만 아니면.
아, 놀라운 건 이제 그거 나올 때 제가 활동도 하고 있었다라는 충격적인 사실을 때문에 제가 이제 연식이 드러나면 안 되잖아요.
그렇죠. <laughs>
예.
그래서 최대한 이제 가려보면서 얘기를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네, 알겠습니다.
네네네.
네.
예전에는 언더그라운드가 지금보다는 활성화 안 돼 있을 때였잖아요. 이게 저변도 크지 않고.
음, 그렇죠.
근데 저도 이제 언더그라운드 활동 시작 이제 17살 때부터 했었고,
그렇죠.
예.
그때부터 이제 오늘 제가 이 게스트, 첫 게스트 하게 된 이제 제일 중요한 계기였던 DJ 래피 형, 래피 형을 그때도 만났고, 이제
네네. 그때 클럽이 슬러거 그때인가요?
그렇죠.
네, 슬러거 클럽에서 만났었고요. 원래 그 슬러거 클럽 하면서 저기 뭐라고 해야 되지? M땡?
네네.
방송국.
방송.
힙합 더 땡?
네네.
예, 힙합 더 바이브.
아, 힙합 더 바이브는 되죠?
아, 괜찮습니다.
아, 네.
네네.
아, 방송이 헷갈려가지고.
예,
<laughs>
힙합 더 바이브 프로그램에서 프리스타일 대회할 때, 그때 래피 형이 진행하셨을 때, 그때 이제 저도 나가면서 이제, 예, 그때 이제 안면도 트고, 이제 그때부터 좀 힙합 동아리들이랑 또 인사도 좀 하고 그렇게 지냈어요.
예, 예, 네. 아, 그때 나오셨구나. 음,
그때가 17살.
네, 딱 17살이었어요.
그 정도 되겠네. 왜냐면 그게
고1 때였어요.
와.
2000년 초반, 1999년도 막 그때니까.
네.
지금이었으면 고등 래퍼를 나가셨겠군요.
네, 딱 고등 래퍼 나갈 나이였어요.
그렇겠네.
네, 그러니까 저도 그래서 지금 이제 고등 래퍼 나오는 분들 보면 이제 되게 많이 생각이 들어요.
네. 그 마음이 이해가
그래서
음,
가고,
저 활동할 때랑 지금 고등 래퍼 나와서 활동하고 있는 친구들과 너무 수준도 너무 다르고, 그리고
예.
음,
제가 그때 그런 환경이었으면 저렇게 할 수 있나라는 생각도 하기는 해요. 이게 불현듯 들기는 하는데, 어쨌든 저는 그때부터 이제 매길 인생으로 랩만 쭉 해왔고요.
음, 음,
그때는 사실 랩이 굉장히 빨랐어요. 지금도 빠르다고 하는 분들이 계시는데 그때 한 2배라고 보시면 될 거예요.
음, 음,
그래서
예.
아,
아웃사이더가 등장하기 전부터 이상하게 혼자 빠르게 하고 있었던 래퍼였고요.
음,
그리고 이제 좀 그게 정리가 되고 나서 이제 회사를 좀 전전하다가 안 좋은 분들을 많이 만나고 이제 저의 성격이 좀 삐뚤어지기 시작하면서 이제 네, 저도 이제
음. 웃으면 안 되는데, 이거 진짜.
네.
혼자만의 길을 찾아야겠다라고 생각한 지가 이제 딱 1년이 됐습니다.
네. 아하.
이게 지나고 나면 이게 웃음이 나요.
네.
네.
예, 그럼.
네. 근데 그때 마음에는 되게 괴롭고 힘들었겠죠. 근데
음,
그쵸.
네. 지금은 웃으면서 얘기할 수 있는 거예요.
음,
또.
그때가 이제 괴로웠으니까 이제 지나고 났으니까 이게 보상받는 심리에서 아, 이런 데 나와서 써먹어야지라는 생각으로
음, 음, 그렇죠.
네.
이제 울컥한 마음을 여기다 토해내는 거죠.
예. 이런 것 같아, 이게 형. 막 이렇게 과거에는 아팠던 기억들이지만 그것들이 이제 지금 똑같은 강도로 맞으면 그게 덜 아프단 말이지.
네. 네.
그쵸.
그러면서, 음, 예,
근데 이제 이런 것도 있죠. 래퍼들은 이야기꾼이잖아요.
네네네.
그렇지.
근데 이제 본인의 이야기가 또 생겨나는 거니까
음, 소재거리.
그쵸, 그쵸.
하나하나. 네. 그 이야기 오늘 또 계속 털어봐야죠.
그렇죠. 그렇지.
네.
정말 디스의 소재가 많이 나오고 있어요.
<laughs>
살면서. 네. 가사를 제조해 주시고 계시죠. 항상 그분들이 나타나시면.
아,
네.
오늘 여기서 디스하실 건 아니죠.
네, 네.
<laughs> 네.
아, 물론이죠. 말로는 하지 않아요. 저는 랩으로 하죠. 네. verse가 길기 때문에요, 저는.
아,
네.
네.
그렇죠.
아마도 근데 지금 청취하고 계신 분들 중에서 나쇼 씨를 좋아하시는 분들이 누구누구를 여기서 뭐 디스하거나 아니면 좀 섭섭한 마음을 이렇게 그런 인물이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좀 하실 거예요.
음, 예,
네네네.
네, 아무래도
그렇죠.
궁금할 수도 있어요.
소문 이런 거, 또 힙합 쪽에서는 뭐 이런 거 좋아하잖아요.
그럼요.
이게 청취자 여러분들이.
그렇죠.
네.
뭐 그래서 그런 인물이 오늘 혹시라도
예. 거론이 되겠죠.
나올지 모르겠네요. 네, 나쇼 씨 마음이죠.
네.
<laughs> 그래.
<laughs>
네네네. 전 잘 숨기도록 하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네, 네.
그 좋게 좋게.
자, 그러면 힙합 더 바이브 때를 뭐 넘어서 그 뒤에는 또 어떻게 활동을 하셨나요?
음, 음,
저는 정확하게 얘기하자면, 원래는 래퍼가 되고 싶은 게 다였어요. 그러니까 저의 꿈 자체가 생각하고 있던 것 자체는 래퍼가 되고 싶었던 거였는데 원치 않았는데 아무튼 어떤 기회로 인해서 대중음악 쪽으로 들어가게 됐어요.
네네네. 아, 네네.
오케이.
그게 이제 나쇼 씨의 20대인가요?
네, 이제
네.
음,
20살이 딱 됐을 때
아,
음,
이제 잘 모르겠어요. 저는 그때 당시에 제가 어떤 평가를 받고 있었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지금 고등 래퍼들처럼 고등 래퍼들 지금 너무 많잖아요.
음, 그럼요.
근데
네.
예.
그때는 그런 시대가 아니었거든요. 고등학생이 랩을 하고 클럽에서 공연을 한다라는 게 쉽지 않은 일이어서 그때 당시에 제 주변에 있던 사람들 중에 제 나이 또래가 지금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딥플로우나 팔로알토나 콰이엇이나 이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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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분들이었어요.
음,
정말 이제 얼마 안 남았지만 얼마 안 남은 그분들이 지금 씬을 거의 주도하고 있고 거의 JK 형님 같은 대부가 되어 있죠.
그렇죠. 음, 음, 음,
아, 그렇죠.
네. 근데 이제 저는 그 타이밍에 꾸준히 랩을 하고 있었음에도 모르겠어요. 왠지 TV에 나가고 싶었나 봐요.
음,
그러니까 TV에 나가서 뭔가 스타가 되고 싶었던 욕심이 있었던 것 같아요.
음,
그것 때문에 사실은 20대 초중반을 많이 시간 허비한 감이 있어요. 회사에 들어갔고 회사가 그다지 저에게 이제 호의적이지 않았고 그러다 보니까 그 회사와의 문제와 마찰이 생기면서 이제 제가 한창 제일 활동적으로 이제 랩도 하고 모든 걸 할 수 있던 시기를 좀 많이 보낸 편이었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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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리고 군대를 갔다 왔어요.
음,
군대를 갔다 오다 보니까 이제 전반적으로 힙합 씬 자체가 많이 바뀌어 있더라고요.
네.
그러니까 저는 이제 음악을 잘하고 공연을 잘하고 뭐 이러면 될 줄 알았던 시대를 지나서 이제는 방송에 나오지 않으면 안 되게 됐고 이제 어떤 특수한 뭔가 특별한 유니크한 뭐 이런 스타일이 있지 않으면 주목받기 어렵고 너무 랩하는 인구는 많고 수요는 이제 너무 적고 요 상황에 처하게 되니까 저는 원래 하고 싶었던 이제 살아오면서 하고 싶었던 음악들은 젊을 때는 어릴 때는 열심히 랩하고 열심히 빡세게 랩하고 그리고 이제 나이가 좀 들고 어느 정도 내가 좀 마음의 여유가 있다라고 하면은 소울 쪽 계열 음악을 하고 싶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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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노래를 많이 하고 싶었고
음.
음,
랩을 막 열심히 하는 것보다는 훨씬 더 사람들이 즐기고 리듬 타는데도 좋은 음악을 만들고 싶었던 사람이어서 저는 지금이 약간 그 중간에 와 있는 것 같아요.
음,
랩도 하고 싶고 내가 하고 싶었던 음악들을 계속 하고 싶었던 시기라서 이제 여러 회사들을 전전하면서 안 좋은 일들을 많이 겪고 난 다음에 지금의 시점에서는 딱 지금 그 반반을 하고 있는 시점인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지금 랩도 열심히 하고 있고요.
음, 네.
음악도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아, 연륜이 이제 묻어나고 있습니다.
음, 그러네. 저는 사실 나시오 씨를 한 10년 전인가요?
네.
그 공연 포스터에서 되게 많이 봤었어요.
아, 네네네.
예.
제가 한창 공연 많이 할 때.
그죠. 그랬던 것 같아요.
네네.
언더그라운드 시절일 때인 것 같은데.
네네네.
그래서 그때 이제 음악을 찾아 듣곤 했는데, 그래서 와, 상당히 잘하신다. 매력 있는 래퍼다 하다가 이제 결국 이렇게 만나게 됐죠. 만나게 되면서 보니까, 나시오 씨가 거쳐왔던 음악 인생에 저희 동료들이 또 많이 걸쳐져 있더라고.
네.
보니까 그곳에서. <laughs>
저희 오늘 들을 노래 중에 나쇼 씨 음악 중에 그 시절 노래 음악이 있나요?
예.
아, 그 시절 음악은 없어요.
아, 없습니다.
제가 과거를 지우고자 하는 제 마음으로, 예, 새 마음을 먹고 나가기 때문에.
<laughs> 그거보다는 이제, 일단 방송이다 보니까 비속어가 없어야 되니, 그런,
네. 아, 그렇습니다. 네. 아, 그렇군요.
네, 사실은 그게 맞습니다.
예, 그렇지.
네, 아, 네.
재밌게 하시려고 일부러 저렇게 말씀하시는 것 같은데.
제가 이제 본의 아니게 저 평소에 욕을 전혀 안 하거든요.
예, 예, 예.
네.
비속어를 전혀 쓰지 않아요.
음,
흔히 친구들끼리 하는 비속어도 전혀 쓰지 않는데 랩에서만 좀 쓰는 편이에요.
네, 네, 네.
저는 자아를 다르게 가져가야 된다라는 그 약간의 모토가 있어서
아, 음,
아,
저는 에미넴 좋아하는 사람으로서, 근데 뭐 에미넴 평소에 어떻게 하는지는 잘 모르지만 저는 제 원래 성격과는 다르게 랩할 때는 다른 자아가 나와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음, 음, 음,
그래서 훨씬 더 거칠게 하는 편이고요.
음, 음.
디스도 되게 많이 하는 편이고, 그러다 보니까 방송에서는 틀 수 있는 노래가 없네요. 네.
갑자기 디스하니까 누굴 디스했는지 또 궁금해지네요.
예.
그렇죠.
네.
<laughs> 그러니까.
네. <laughs> 아, 디스를 좀 많이, 많이 하셨나요?
저는 문제가
네.
네.
보통 래퍼들이 생각하는 디스라는 그 개념으로 디스를 하는 것 같지는 않아요.
아,
저는 언제나 비유 중심이기 때문에
음,
네.
음.
사실 그 노래를 전체를 다 듣는 다음에 이거 누구 디스한 거지? 라고 생각하면 모를 수도 있어요, 사실.
아, 오케이.
음,
저는 제가 만약에 이 사람에 대해 조금이라도 관심이 있다, 아니면 지금 제가 겪은 일에 대해 아는 사람이다, 아니면은 특별하게 이 주위의 사람들을 다 알고 있는 뭐 관계자다, 이런 사람들은 충분히 알아들을 수 있을 정도의 가사만 써요.
네. 아,
오케이.
그래서 모두에게, 우리가 흔히 모두 깍이라고 하잖아요.
네.
음, 음, 음,
그냥 사람 앉혀놓고 다 이제 비속어로 이제 이게 발라놓는.
좋은 방법이지.
네. 그게 정말 흔히 이제 관심을 끌 수 있는 가장 좋은 수단이라는 걸 알기 때문에 저는 오히려 그걸 더 혐오하는 것 같아요.
음, 음,
맞아요.
네. 그래서 제 안에 넣고 싶은 심정이 더 크기 때문에 디스를 잘 이해 못 하실 수도 있을
음,
이
거예요.
음, 음.
디스가 뭐 관심 받기 위해서 이용을 하는 친구들이 간혹 있잖아요.
네.
그래서
많죠.
많지.
네, 실제로 근데 관심을 그래서 가져주니까 더 문제인 것 같아요.
네. 네.
그럼요.
네, 굳이 자기가 디스를 할 필요가 없는데,
에, 에, 에,
네. 네.
그리고 개인적으로 알지도 못하는데,
그쵸.
음, 네네, 네, 네, 네.
디스를 막 한다거나, 랩 스타일이 마음에 안 든다거나, 뭐 이런 거, 단순히 이런 거 가지고요. 그런 분들도 계시는데, 어쨌든 디스도 신념을 가지고 해야 되는 문제인 것 같아요.
네.
책임감 있게 해야지.
그렇죠.
음.
<laughs> 왜 갑자기 반말을 하세요?
<laughs> 아니, 독백이었어요, 독백.
진행자가? 네. 아, 독백이었어요.
혼잣말을 방송에서 하시는. 아, 네.
아, 진행이,
아니, 제가 원래 저기 한세영 앉아있던 자리에
아주 마이크로 잘 넘어오네요. 네.
네.
앉아있다가 이렇게 메인 자리에 앉으니까
네네.
네.
너무 어색한 거야, 지금.
아, 그렇죠. 네.
<laughs> 그래서
아니요, 되게 신선했어요. DJ의 혼잣말.
네네네. 네, 네.
네.
진행을 하셔야 되는데 리액션을 하셨어요. 네.
그렇게 생각하지 마시고요.
네.
네.
다 진행자라 생각하시고.
그런가요? 네.
네.
알겠습니다.
그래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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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제가 저 자리에 앉아봐서 알거든요. 네. 얼마나 뻘쭘한지.
아, 네.
<laughs> 네.
너무 든든하네, 한세영이 있으니까.
네.
아, 그렇죠.
<laughs> 아니, 예.
그래도 오늘 또 나쇼 씨가 이렇게 말을 뭐 이렇게 조리 있게 잘
음, 잘해주시네요.
네.
하셔가지고요.
네.
오늘 DJ <laughs> 진행자분이 네, 좀 이렇게 정신을 놓으신 것 같아요.
네, 지금 아주, 아주 넓은 자리에 앉아 계신데 지금 약간 결제 서류를 보고 계신 것 같아요. 지금 사인하시려고 그리고 리액션을 열심히.
디스를 적었어, 디스.
네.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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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그래서 우리가 이제 디스 얘기도 좀 해봤고, 그러면서 이제 나쇼 씨가 여기저기 회사를 거쳐 갔잖아요.
네. 네. 네.
그래서 방송에 나오고 싶었던 욕심, 그 시간을 지나서 다시 이제 초심이라고 해야 되나요?
네. 네, 네.
언더그라운드 마음을 다시 잡고 그 동료들과 다시 음악을 하는 얘기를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네. 네, 네.
했던 이야기들.
네.
그러면서
여기서 익숙한 또 그 래퍼들 이름이 또
래퍼들, 나오겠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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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나오겠죠?
예.
네, 그렇죠.
그래서 그 시절 얘기를 좀 해주십시오. 예.
일단은 군대를 갔다 온 다음이고요. 이제 저는 현역으로 갔다 왔으니까 전혀 그 사이에 아무 일도 없었어요. 그래서 이제 갔다 온 다음에 사실은 좀 고민을 했었어요. 음악을 계속 해야 될지 말아야 될지. 이게 제가 생각하기에 나의 수명이 어디까지인가, 내가 앞으로도 더 잘할 수 있는가라는 고민을 사실 굉장히 오래 했었고, 나온 다음에 그것 때문에 약간 방황하는 시기가 있었어요.
아하.
그러다가 이제 원래는 스나이퍼 사운드 소속이었고, 이제 지금은 이제 저와 같이 했던 시간이 있었던 KK 형을 만났고요.
네.
그 형과 이제 한 5년 정도 되는 시간을 같이 했어요. 이제 여러 기획사들도 전전을 했고요.
네. 네.
이제 같이 활동을 하면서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는 자리 잡을 수 있는 일들이 좀 많아졌어요. KK 형 도움도 분명히 있었고 회사 도움도 분명히 있었지만 저 개인 스스로도 굉장히 많이 노력을 했고요.
그럼요.
그러다 보니까 이따가 틀을 노래인데 제 인생에서 한세형처럼 이제 나의 최 그 불후의 명곡이 무엇인가라고 할 때 저도 그게 있거든요.
오케이. 네.
네.
그게 있고 그 노래 하나만으로 10년 동안 사람들의 얘기를 들었어요. 저는 계속 10년 내내 음악을 하고 있는데 언제나 그 음악을 얘기하고 그 노래에 대해서만 얘기를 하는 걸 보면서 아, 나는 과연 언제 내가 저때의 나를 뛰어넘을 수 있을까?
오케이.
아니면 저때의 인지도를 내가 이길 수 있을까라고 생각을 하다가 그러다 보니까 우연치 않은 기회에 지금 회사와 연결이 되면서 OST 작업을 하게 됐어요. 그 OST 작업이 이제 MB땡에서
네.
네.
방송하고 있는 이제 드라마 OST였고 그 OST 이제로 인해서 그 전에 있던 제 곡이 이제 이 곡으로 덮이게 됐죠. 뭐 물론 제가 제 주장과 의지를 갖고 만든 트랙은 아니지만 대중적으로 가장 성공한 노래여서 장재인 씨와 함께한 환청이라는 노래가 있어요.
네. 네네.
이제 그 노래를 한번 듣고 와야 되지 않을까.
지금 환청을 그럼 한번 들어볼까요?
네.
알겠습니다. 원마이크쇼. 원마이크쇼.